평양 경찰서에서 주목사님하고 마주 감방에 있었습니다. 그때 죄수들은 말을 못하게 했는 거로 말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손가락으로 대화를 했습니다. 주목사님이 하루는 손가락으로 글을 썼는데, 안 선생님, 만일에 하나님이 무슨 뜻이 있어서 우리를 이 경찰서에서 해방을 해서 놓아주면은 안 선생님은 제일 하고 싶은 것이 무엇입니까? 그래서 제가 대답하는 대신에 만일에 이 사람들이 우리를 해방해 주면은 주목사님은 무엇을 제일 원하십니까? 주목사님 말씀이 그 얼굴이 천정을 향하더니 눈을 감으시면서, 만일에 하나님이 우리를 여기서 자유케 해주시면 한 번만 더 강당에, 강대에 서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앞에서 그 하나님이 어떠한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시는가, 그 사랑을 한 번만 더 전파하기를 원합니다. 저는 주목사님이 하신 그 말씀이 이룰 줄을 꼭 믿었습니다. 제 대답은, 저는 이제 나가면은 여자로서 이전 모양도 보기 싫고 시집도 못 가겠으니까 하늘나라로 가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대답했더니 하나님은 무슨 뜻이 있어서 그렇게 원하시는 주목사님은 천국 좋은 데 모셔가시고, 저는 천국 갈 자격이 없어서 죄가 많아서 그래서 아직까지 남아있어서 오늘날 이 강대에 선 것을 두렵게 생각합니다. 많이 생각해 보니까 이것이 또한 뜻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뜻이 여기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제가 감옥에 들어가기 전에 감옥에 가서 견딜 준비를 하고 열심으로 금식하고 성경을 따로 했는데 백장을 따로 했는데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에 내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네게 명하는 그 명령을 지켜 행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시리라.
그런데 그 말씀을 따로 할 때는 마음이 답답하고 가슴이 울렁거리고 앞이 캄캄해서 어떨 줄을 몰랐습니다. 왜냐하면은 모든 성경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인 거로 다 믿었는데 이 말씀만은 믿어지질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으니 마음이 떨리고 가슴이 울렁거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것은 왜냐하면은 그때에 감옥에 들어오신 분들은 다 진정으로 신앙의 지도자들인데 이들이 그 무서운 잔인한 고문에 또 추워서 말라서 한 분씩 한 분씩 세상을 떠나서 하나님 앞으로 가버리고 말고, 사회는 원수들이 전쟁에 매일매일 이겨서 이 반지구를 다스리게 됐고, 민족은 먹을 것이 없고 가난하고 살 형편이 없는 것을 볼 때에 하나님, 어떻게 이 민족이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날 수가 있겠습니까? 이것은 불가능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다 진리지만은 이 말씀은 믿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이 자리에 서서 보니 우리는 돈으로 세계에서 으뜸이 되지도 못했고 문명에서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미국과 같이 뛰어나지도 못했지만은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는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났습니다. 미국에 삼십이 년 살아보니까 운동 스타디움에는 운동을 보기 위해서 수만 명 모입니다. 락 뮤직 하는 그 사람들의 그 미친 음악을 듣기 위해서 수십만 명이 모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기 왜 모였습니까? 우리는 기도로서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났습니다. 우리는 모임으로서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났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기를 원하시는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것은 우리가 다 사랑을 짓는 선수가 되어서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기를 원하시는 줄 알아야 합니다.
사랑은 스스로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은 기다리면 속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은 억지로 짓는 것입니다. 사랑은 억지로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한 선수가 되기를 하나님이 원하십니다. 어떻게 우리는 이렇게 자연히 저절로 세계 민족 왜 뛰어난 줄 아십니까? 천만에요. 저는 제 눈으로 보았습니다. 그 성도들이 그 온유하고 진실하고 착하고 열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목사님들이 그 모진 매에 눈이 나오고 턱이 터지고 턱이 부러지고 팔이 부러지고 다리가 부러지고 죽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주워 주어서 밀알이 돼서 심어졌습니다. 원수들은, 악마들은 이 한국에서 복음은 다 쓰러져 소탕이 됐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교회는 군수품을 만드는 공장이 됐으니까, 미탈 믿는 사람들은 다 잡아 죽였으니까, 약한 사람들은 다 자기 편에 만들었으니까 복음은 이 땅에 없어졌다고 믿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죽을 때에 죽기 전에 항상 한 말씀이, 우리는 이날까지 주님의 사랑을 받았으니 이제는 우리 자손들을 위해서 하나의 밀알이 돼서 땅에 들어가 썩어야 방방곡곡이 종소리가 나고 교회가 서고 우리 자손들이 하나님을 찬송할 것이라고 하더니 그대로 됐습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허술하게 하시는 법이 없습니다. 저는 믿음이 없어서 이것을 못 믿어 가슴이 활랑거렸지만은 하나님의 약속은 마침내 이루었습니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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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